하루 수십 번씩 해보세요. 그러면 머지않아 습관이 될 것이며 그 습관은 여러분의 긍정적 잠재의식으로 새로 세팅이 될 것입니다. 그 이후에는 알아서 좋은 것만 주고 좋은 것만 오는 인생이 자동 실행되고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우리는 우주 만물, 우리 인간의 의식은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며 좋은 것을 먼저 내보내야 좋은 것만이 돌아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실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어떻게 좋은 것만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 말해보려 합니다. 본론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가 인식과 인정을 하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나 자신에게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 모든 상황, 모든 주변인들조차 나인 내가 만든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양자역학에 따르면 우리는 확률의 가능성의 에너지장에 살고 있습니다. 이 우주의 모든 것은 가능성의 에너지장이며 나 또한 가능성의 에너지장의 일부분으로서 속해 있습니다. 즉, 지금의 나는 억만장자일 수도 불만족스러운 생활을 보낼 가능성을 모두 가지고 있죠. 무한대의 모든 가능성이 겹쳐져 있는 상태에서 여태 삶에서 내가 해온 수많은 선택대로 나의 현실이 창조된 결과값이 지금 현재인 것입니다. 나는 지금 그저 무한대의 가능성 중 하나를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뿐만이 아닙니다. 나의 사랑하는 가족, 주변 사람들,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들 또한 모두 무한대의 가능성 속에 살고 있죠. 지금 나의 주변에 함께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수많은 무한대의 가능성 중 하나인 내가 만든 내 우주에서 함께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그들은 그들의 무한대의 가능성 중 하나가 내 눈에 보여지고 있으니까요. 그 말인즉슨 내가 만들어낸 그들이라는 뜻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나는 5년 전에 결혼해 루루라는 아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나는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내가 부자였으면 우리 아이에게 더 많은 것을 경험시켜주고 더 이쁘게 키울 수 있을 텐데, 억만장자인 내가 루루를 키우는 것과 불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는 내가 루루를 키우는 것은 앞으로 루루가 경험해 나아갈 것에 있어 많은 차이가 있겠죠. 루루도 무한대의 가능성을 가졌지만 지금 내 눈앞에는 현재가 확정된 루루만 보이는 것뿐이죠. 그렇다면 다른 가능성의 또 다른 루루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을 것입니다. 즉, 지금의 루루는 내가 만든 나의 우주 안의 루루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나는 하하와 결혼 후에 성격 문제로 항상 마찰이 있어 왔습니다. 나 나름대로는 참고 참다가 결국 하하와 큰 싸움이 일어났어요. 나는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고민 중입니다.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나랑 싸운 하하는 내 우주 안에 내가 만든 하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여기서 나에겐 여러 가지의, 아니 수만 가지의 선택지가 있었죠. 내가 더 잘해줘서 안 싸울 수도 있었고, 나에게 더 잘해주도록 유도를 할 수도 있었고, 애초에 결혼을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예 연애조차 안 했을 수도 있었고요. 만약 그렇게 했었다면 지금의 하하는 내 우주 안의 하하가 아닌 수많은 또 다른 가능성의 하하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결국 지금의 하하는 내 감정, 내 선택으로 내가 만든 하하인 거죠. 이렇듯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우주는 순전히 나의 감정, 나의 언행, 나의 사상으로 만들어진 내가 만든 현실입니다. 여기서 아니야, 난 잘했는데 무조건 그들 탓이야, 난 잘못 없어 라고 한다면 절대 앞으로 나아갈 수 없으며 불만족스러운 현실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변화하고자 바뀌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 모든 현실, 모든 상황은 내가 만들었다 라고 인식, 인정을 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 됩니다. 자, 이제 인식과 인정을 했다는 가정하에 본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외부에 문제가 생기면 외부를 해결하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죠. 겉으로는 해결된 것처럼 보일지는 모르나 본질적으로 해결이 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본질적인 외부 상황을 바꾸고 싶으면 내면을 먼저 해결해야 합니다. 열심히 해도 성장을 못하는 사람들은 항상 외부에만 신경을 쓰고 내면을 들여다보지 않아서입니다.
그렇구나. 그럼 좋은 것만 주고 좋은 것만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해?
네, 바로 내면을 들여다보며 내면적 성장을 이루는 것이 가장 빠르고 효과적일 것입니다. 좋은 것을 준다 라는 말은 글로 읽거나 말로 하는 것은 참 쉽죠. 하지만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는 수많은 상황과 수많은 갈등 속에서 좋은 것만을 내보내기란 현실에 적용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또 내가 변하고 싶다면 해야겠죠.
열심히 해볼게. 좀 쉬운 방법을 알려줘.
이 두 개만 알면 내면적 성장이 많이 수월해질 것입니다. 바로 알아차림과 사고의 전환인데요. 현실을 살아가다 보면 잠재의식에 의해 나도 모르게 하루에 수십 개, 수백 개의 부정적 감정이 올라와요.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알아차림입니다.
아, 나 지금 부정적 감정 올라왔네. 안 되지, 안 돼. 아, 나 지금 살짝 감정적이었나 봐.
뿐만 아니라 무언가 선택을 해야 할 때에도 항상 1초간 뒤로 물러나 알아차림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도출해낸 선택값인지 감정적으로 도출해낸 선택값인지 말이죠. 이게 습관이 되면 하루에 수십 번씩 알아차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반은 성공했습니다. 알아차림 후에는 고여있는 잠재의식과 싸워야 합니다. 그게 바로 사고의 전환입니다. 평상시 부정적 감정에 많이 휘둘려왔던 나라면 알아차림을 잘 했더라도 잠재의식이 항상 말을 걸어올 거예요.
갑자기 왜 그래? 우리 하던 대로 하자. 지금 그게 뭐가 중요해? 여태까지 생존에 문제 없었잖아.
라고 말이죠. 이걸 넘어서야 합니다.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여기서 사고의 전환을 통해 상황을 긍정적으로 이끌고 가야 합니다.
아, 하마터면 또 부정적 감정에 휩쓸릴 뻔했네. 됐다. 괜찮아. 대수롭지 않아. 와, 위험했다. 또 감정적으로 대응할 뻔했네. 시간 지나면 별거 아닐 텐데. 괜찮아. 잘했다. 다르게 생각해보니 충분히 그럴 수 있고 그냥 별거 아니었네. 어차피 잘 될 거야.
하루 수십 번씩 알아차림과 사고의 전환을 해보세요. 그럼 머지않아 그게 습관으로 정착될 것이며 그 습관은 언젠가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잠재의식으로 새로 세팅이 될 것입니다. 세팅만 되고 나면 알아차림과 사고의 전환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좋은 것만을 주고 좋은 것만을 받아들인다는 긍정적 상황이 자동으로 실행되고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알아차림과 사고의 전환을 통한 반복 습관을 통해 우리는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 인생을 바꾼다 하였습니다. 뻔한 말이라 흘리지 말고 실행해보세요. 분명히 행복과 부와 풍요를 알아서 서로 끌어당기는 멋진 인생을 끌고 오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현실은 내가 만든 내 우주입니다. 앞으로도 얼마든지 바꾸어 나갈 수 있습니다. 내면의 성장과 함께 나의 우주를 멋지게 바꾸어 나아가 보자고요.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하루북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